Do you know? 원화입니다. 영상 컨텐츠 만드는데 이 색보정이 저한테는 좀 어렵더라고요. 많이 시도를 해봤는데 이 중에서 스마트폰으로 편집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것부터 이제 유료인 앱도 있는데 그 세 가지를 비교해 가면서 여러분의 컨텐츠 영상에 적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사진 앱에서 우리가 색 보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편집에 들어가면 여기서 이제 앞에는 필요 없는 부분을 먼저 조절하고요. 이 아래에 있는 색 조절, 이 조절 탭에 들어가서 이 자동을 누르게 되면 자동적으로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춰주거나 이게 잡아줍니다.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살짝 좀 밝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여기 보면은 위에 하이라이트 이 부분이 완전 날아가 버리니까 너무 많이 높여주면 안 될 것 같고 디테일이 사라지니까 15 정도? 네. 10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10 정도. 10 정도로 해주면 하늘 부분이 날아가지도 않고 그 바깥에 있는 나무랑 구름도 조금 잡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트를 높이게 되면은 이 밝은 부분을 더 밝게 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부분도 크게 조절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림자. 이 그림자 부분은 어두운 부분을 어둡게 해주고 밝게 해주고 하는 거를 조절할 수 있는 것뿐입니다. 너무 밝게 해주면 이게 좀 날아가 버려서 플랫해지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를 좋아하시면 이렇게 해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런 대비가 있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좀 티만 내겠습니다. 네, 그리고 대비가 강하면 밝은 부분은 밝게 만들어 버리고 뒤에 날아가 버리죠, 이렇게. 그리고 낮추면은 어두운 부분도 밝은 부분이랑 비슷하게 돼버리니까 어느 정도 그 중간 어느 단계에서 좀 조율을 하는 것 같습니다. 타협을 하는데 이 정도 그림자도 네, 이렇게 그 밝기는 전체적인 그 영상의 밝기를 조절하는 값입니다. 완전 밝아버리면 다 밝아져 버리고 완전 어두워지면 낮추면 다 어두워져 버립니다. 너무 밝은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블랙 포인트는 이미지에서 어두운 부분을 어둡게 만들어준다든지 밝게 만들어준다든지 하는 그런 조절값인데, black point, shadow, 대비 이런 부분이 좀 헷갈리더라고요. 섀도우 같은 경우는 이미지에서 중간 정도 어두운 부분을 의미하는 거고, 이 블랙 포인트는 가장 어두운 부분을 나타내는 거라고 합니다. 저도 이제 이걸 공부하다 보니까 정확하진 않지만 이 정도까지 이해가 됐는데, 그래서 이게 뭐 비슷해 보이지만 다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이제 하나씩 조금씩 만져보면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섀도우는 말 그대로 색상의 그런 강함, 이 색상을 더 강하게 해줄 것인가, 그냥 색을 다 빼버릴 것인가, 이런 거예요. 이렇게 해보면 뭐가 차이인지 알 수 있어요. 조금 밋밋한 느낌이 있으니까 이 정도, 5 정도 주고 선명도는 저는 거의 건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따뜻함, 이거는 온도인데 이 영상을 따뜻하게 만들 것인가 좀 차갑게 만들 것인가. 미러리스 카메라에서는 그 화이트 밸런스로 조절을 하는데 따뜻하게 만들면 전체적으로 따뜻하게 느낌이 나게 하고 노랗게, 이거는 차갑게 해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색이 빠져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이거는 이미 충분하게 따뜻한 느낌이 있어서 많이는 아니고 한 3 정도로 해볼게요. 여기 선명도도 굳이 안 바꾸고, vignetting은 이제 그 영상의 가장자리를 좀 어둡게 한다든지 이렇게 좀 밝게 한다든지 해서 분위기를 잡는 데 좀 도움이 됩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저는 굳이 하지 않고 있어서 요 정도까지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본이고 이게 보정된 영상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좀 더 느낌을 내고 싶다 하면은 저는 이 필터에서 저는 보통 드라마틱한 그 필터를 쓰거든요. 여기서도 요걸 조절할 수 있어요. 정도를. 그래서 0으로 해두면 그냥 아무 필터가 적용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 50 정도로 해두면 이 드라마틱한 필터를 50 정도의 수치로 적용을 시켜주겠다라는 표시입니다. 드라마틱에서 제가 선택을 하고 조절 탭에서 나머지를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색을 조절하시면 돼요. 하나하나 만져가면서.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사진 앱에서도 내가 원하는 느낌의 연출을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캡컷 앱이에요. 영상 편집도 할 수 있고 컷 편집이랑 이런 효과도 넣을 수 있고 색도 좀 디테일하게 사진 앱에서보다는 좀 더 디테일한 선택을 할 수 있어서 이거를 주로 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는 이제 뭐 필터도 있고 조정도 있어요. 그래서 조정에서 자동 조정을 이렇게 한다든지 그러면은 이제 원하는 대로 안 나오죠. 그래서 저는 자동 조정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 필터도 있어요. 그냥 누르기만 해도 뭔가 이런 느낌의 필터가 적용이 돼서 색이 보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거는 보통 이제 프로 결제를 해야 돼서 <laughs> 캡컷의 특징은 기본 사진 앱에 있는 것처럼 밝기 대비 채도 뭐 이런 게 있지만 여기서 HSL 색깔마다 다 고를 수가 있어요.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가장 많이 보이는 색이 지금 초록색이잖아요. 이 초록색의 탭을 누르면 색조를 이제 바꿀 수도 있고 이렇게 채도도 바꿀 수 있고 아니면 이 명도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거를 컨트롤 할 수 있는, 사진 앱보다는 조금 디테일하게 색을 컨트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림자 부분 이제 조금 만져볼게요.
이 정도만 해도 원본에서는 좀 날아가 버린 부분이 컨트롤을 하면서 이제 색을 좀 잡아갔다, 이렇게 보이게 되고, 여기 노란 옷을 입으신 분이 조금 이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빨간 주황색 옷을 입으신 분도, 그럼 이제 노란색과 주황색의 색이 겹치니까 이게 두 개 다 색이 변하잖아요. 그리고 이 밑에 있는 부분도 색이 변하게 되고, 이런 거를 신경 써주시면서 내가 원하는 느낌으로 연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캡컷에서도 색 보정할 수 있습니다. 사진 앱보다 이게 좋은 점, 다른 점이라 한다면 사진 앱에서는 그 영상 하나만 썼을 때, 뭐 예를 들어서 Instagram 스토리라든지 그런 거를 바로 올릴 때 거기서 그냥 간단하게 만진 다음에 포스팅을 해요. 근데 캡컷 같은 경우는 좀 밖에서 야외에서 여러 가지 영상을 색 보정을 해서 컷 편집까지 한 작업이 필요할 경우에는 이 캡컷을 사용해서 작업을 합니다. 여기에 아래에 레이어가 생깁니다. 조정 레이어. 그래서 이거를 삭제하면 원본 영상이 되고, 있으면 내가 보정한 영상이 됩니다. 그래서 좋은 점은 이 뒤에 내가 다른 영상, 뭐 그날 촬영한 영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비슷한 느낌 영상이라든지를 불러오게 되면 내가 조정한 값이 같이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건 완전 다른 이제 상황이라서 손이 많이 필요한데 내가 원하는 느낌의 색상을 비슷하게 맞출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추출할 때도 원하는 대로 4K라든지 뭐 60프레임이라든지 이렇게 설정해서 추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디핸서라는 앱입니다. 최근에 쓰게 됐고, 이게 왜 좋냐면 시네마틱한 느낌을 많이 담고 있는 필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카메라로 촬영했는지에 따라서 그걸 세팅을 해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애플 로고로 촬영했다 또는 소니 카메라 ZV-E1으로 촬영했다라는 거를 설정해두면 그거에 맞춰서 색을 만져줍니다. 요거는 제가 일반 <clears throat> HDR로 촬영한 아이폰의 영상이고, 네, 이게 기본 원본 영상입니다. 이게 원본 영상이고 이게 필터를 얹은 영상인데 여기 여러 가지 프리셋이 있습니다. 뭐 제가 처음 보는 필터, 그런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후지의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후지 필름의 느낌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필터 프리셋이 있는데, 네, 이렇게 뭔가 느낌이 확 달라지죠. 아이폰 15 프로 맥스에는 로그 촬영 기능이 있는데 그 로그 촬영을 한 영상으로 이 디핸서의 색 보정을 얹으면, 이 프리셋을 얹으면 정말 그런 시네마틱한 느낌이 나는 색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또 편집을 누르게 되면 노출값이라든지 그리고 색조 대비라든지 컬러 헤드 마찬가지로 이 파랑과 노랑의 정도를 컨트롤해서 그 느낌을 좀 다르게 연출할 수 있고 전문적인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이 디핸서 플러그인을 파이널 컷에서도 쓰고 있는데 거기서는 조금 더 다양한 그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뭐 halation이라든지 bloom이라든지 드라마에서 영화에서나 볼 법한 그런 보정 편집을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서 주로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아이폰 스마트폰에서도 할 수 있게끔 나와 있어서 밖에서도 바로바로 이제 이런 느낌의 색 보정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조금 정리해보자면 이 세 가지 앱은 각자 상황과 목적에 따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 사진 앱에서는 기본적인 사진 색 보정과 그리고 필터로 내가 원하는 그냥 간단한 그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캡컷 앱에서는 무료 영상 프로 편집이긴 하지만 사진 앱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한 색 보정과 영상 컷 편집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소셜미디어용 컨텐츠를 제작하기에는 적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핸서는 영화 같은 또는 이제 시네마틱한 색 연출을 하기 위한 프리셋과 고급 설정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걸 조금 원하시는 영상 제작자라든지 아니면 그냥 그런 거 원하는 분들이라면 사용하기에는 좋은 프로그램 또는 이제 플러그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유료이기 때문에 무료로 조금 사용해 보시다가 그 뒤에 유료로 전환해도 좋을 것 같고, 파이널 컷 그리고 다빈치 리졸브, 프리미어 프로 지금은 또 이제 아이폰 iOS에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호환성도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혹시나 이제 누락되거나 아니면 좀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아래 댓글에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배우겠습니다. 이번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